어느 겨울밤, 정월이었다. 바람이 매서웠다. 눈 또한 이에 질세라 세차게 내렸다. 해시였으므로 밤하늘은 칠흑과 같았으나 그 빈틈을 흰눈이 덮었다. 근 10년 동안 이렇게 강한 눈보라는 처음이라며 노인들은 수군댔다. 그런데도 6명의 여인은 마을의 가장자리에 있는 신당에 모였다. 신당에 모인 여인들의 콧잔등이 빨갛게 물들었다. 비단 콧잔등만 새빨간 것은 아니었다. 흰 눈이 쏟아지는 마을을 가로질러 마을 가장자리의 신당에 오느라 여인들의 손, 귀는 파래지다 못해 오히려 불에 타는 듯 붉었다. 여인들은 먼저 들어온 순서대로 신당에서 몸을 녹였다. 바닥의 온도가 천천히 올랐다. 곧 신당은 후끈한 열기가 차올랐다. 신당 안에는 6여인이 모였다. 가련, 나희, 다숙, 쌍둥이인 라미와 마리, 마지막으로 꼬마각시가 될 점례. 여인들은 추위를 뚫고 이곳 신당에 왔다. 꼬마각시 놀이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범인을 묻기 위해서. 점례는 방의 중앙에 앉았다. 그리고 그 주위를 가련부터 시작하여 마리까지 둥글게 둘러앉았다. 점례는 나희가 건넨 은가락지를 쥔 채 눈을 감았다. 그리고 기도하듯 두 손을 합장했다. 두 손가락 사이에 은가락지가 있었다. 이윽고 점례는 준비되었다고 여인들에게 알렸다. 점례의 이마에 식은땀이 맺혔다. 점례가 눈을 감은 채 움직임도 없이 기도하듯 손을 올리고 있자 나머지 여인들은 점례를 보며 노래를 시작했다. 꼬마 각시 불쌍하네. 한 살 먹어 어미 죽고, 두 살 먹어 아비 죽고, 세 살 먹어 걸음 배워, 네 살 먹어 삼촌 집에, 삼촌 집은 천대하네. 꼬마 각시 불쌍하네. 16에 시집가니 부엌에는 거미줄이, 안방에는 구멍 숭숭, 시어머니 손가락질, 시집살이 가혹하네. 꼬마 각시 불쌍하네. 20살에 서방 죽고 정처 없이 떠돌더니 못 견디고 참망하여 연못으로 풍덩하여 불쌍하고 가련하다. 꼬마 각시 생각하길 한 시진을 준다마는 시어머니 독먹이고, 세 시진을 준다마는 서방목에 줄 매달고, 오 시진을 준다마는 삼촌목을 꺾어내고, 칠 시진을 준다마는 어미 품에 잠잘 텐데.
노래를 부르는 동안 점례의 합장한 손이 벌어졌다. 은가락지가 바닥으로 떨어져 작게 소음을 내었다. 그 소리를 듣고 여인들은 서로 눈짓했다. 그리고 점례를 쳐다보았다. 점례는 어느새 눈을 뜨고 있었다. 그러나 뜬 눈에는 검은 자위는 보이지 않았다. 완벽히 빙의되었다는 의미였다. 먼저 마리가 물었다. 꼬마각시는 점례의 입을 빌려 답했다.
집에서 키우는 가장 큰 닭을 잡아 위를 가르면 그 안에 들어있다.
다음으로 나희가 물었다.
그런 이는 없다. 바람 때문에 가지가 흔들렸을 뿐이다.
이어서 가련은 조심스레 질문했다.
푸른 돌이구나.
각자 자신이 아니면 알지 못하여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었다. 그러나 꼬마각시는 당황함 없이 모든 답변을 해주었다. 답변을 들은 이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답변이 옳다는 의미였다. 마지막으로 다숙이 물었다. 지금까지의 질문은 그저 꼬마각시님을 확인하고자 하는 질문이었다. 꼬마각시가 아니라 점례라면 알 수 없는 질문들. 그러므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질문들이었다. 이번 질문이 중요했다. 답을 하는 데 필요한 질문이었다. 꼬마각시는 질문한 다숙을 바라보았다. 깜빡이지 않는 흰자 위에 핏발이 섰다. 다숙은 두려웠으나 그 흰자 위를 마주보았다.
향단을 죽인 자는.
그때 꼬마각시는, 아니 점례는 무언가를 입에서 뱉어냈다. 피였다. 점례는 붉게 엉킨 피를 토하기 시작했다. 점례에게서 나온 피는 점례의 옷끝을 물들였다. 점례는 무릎부터 시작하여 온몸이 차례로 꺾이며 쓰러졌다. 그러나 비명을 지르기도 전에, 달려가 점례의 몸을 일으키기도 전에 시야가 어두워졌다. 그리고 의식은 순식간에 아득히 멀어졌다. 머릿속에는 아까 부르던 꼬마각시 노래만이 남아 생각을 휘저었다. 소리가 아득히 멀어졌다. 그리고 고요가 찾아왔다.